멀미는 하죠. 아이고. 저희는 설날 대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제 외할아버지 집에 갑니다. 저
아, 패드 챙겨!
할, 할아버지.
빨리 패드 챙기라고 못생긴 놈아.
누나. 못생긴 너야.
너 걸라면 어느 어느 하고 가 앉아.
아이고. 네. 아이고.
옛다.
일층은 올라가야 깐닥깐닥
이,
빨리 챙기라고 챙겨.
올라가지.
너가 쟁겨. 기다려. 내가 그럼 쟁길게. 아이고. 천국이.
있으면 나눠 먹지, 옆집도 주고 막 그래.
아이고. 강아지 또 오늘이 마지막이고. 안녕.
안녕.
여덟 달 후에 보자.
어, 누나 이월 팔 일에 너희 집에 잘 건데?
응? 응. What? 이월 팔일에 우리 집에 온다고? 헐. 맨날 와, 뭐? 아주 맨날 오네. 몇 번이었는데? 사랑이가 진짜 많이 쫓아다닌다, 만두를. 얘 이름이 만두예요. 얘가 사랑이고요. 아이고. 눈을 찌를 뻔했다. 귀여워. 저희 가족만 강아지를 안 기르는 겁니다.
맞아. 간담 싫어.
강아지 나이로 치면 사, 만두는, 오- 만두는 환갑이고 사랑이는 스무 살이고 방금 지나간 그 무슨 개지?
왜?
천국이라고 하는 개는 칠십 살입니다. 곧 죽을 나이죠. 덜덜.
왜 죽어?
접. 아이고. 백 살 넘겼으면 좋겠네요, 천국이가.
한국이 죽어?
그러면 주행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